여러분 안녕, 안나입니다. 오늘은요 왁싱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달달이지슈가왁스. 여러분은 신체에 털을 제거해야 하는 부분을 어떤 식으로 하세요? 쪽집게로 뽑을 수도 있고요. 왁싱 크림을 발라서 녹일 수도 있고요. 또 뜨거운 왁싱을 발라서 그게 식었을 때 빡 하고 본드처럼 떼어내는 것도 있고요. 다양하게 있는데 쪽집게로 뽑는 거는 잘할 수 있는데 모공염이 걸릴 수도 있고 또 무엇보다 아픕니다. 그리고 넓은 면을 왁싱할 때는 이렇게 쪽집게로 뽑는 것은 한계가 있잖아요. 그리고 다른 왁싱 제품들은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저는 좀 다루기가 어렵더라고요. 전자레인지에 왁스를 돌려가지고 그거를 부어가지고 떼어내는 것도 해봤는데 막 그냥 실타래처럼 늘어지는 것도 있고 껌처럼 막 달라붙어가지고 그것 막 미세하게 떼어내느라고 정말 너무 고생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깎거나 뽑거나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지 왁싱 전문 제품을 사용을 안 했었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달달이지슈가왁스 제품은요, 초보자도 사용할 수 있는, 저도 진짜 쉽게 사용을 한 왁싱 제품입니다. 자연주의 원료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피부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내 피부에 땀구멍, 모공, 털구멍, 땀구멍 전부 완전 밀착하게 되는 게 이 왁스잖아요. 그런데 화학 성분이 많이 섞여 있으면 내 피부에 좋지 않을 수밖에 없는데요. 달달이지슈가왁스는 자연주의 원료로 만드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국내산 원료와 국내 제작, 그러니까 원료부터 제작까지 전부 다 국내 공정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요. 더 안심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인증받은 화장품 제조사에서 생산을 했습니다. 왁스라는 게 결국에 내 피부에 닿는 거니까 화장품인데 화장품 전문회사에서 생산을 했기 때문에 화장품의 품질에 좀 더 신경을 썼을 것 같고요. 왁싱을 하면은 자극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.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거든요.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이벤트로 고급 레이온 제모 천을 챙겨주셨어요. 저가의 중국산 부직포 아니고요. 국내 제조의 고급 레이온 천이라는 거. 이 왁스에 이 레이온 천을 사용을 하면은 조금 더 쉽게 왁싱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
꿀향기가 나는 쫀쫀한 제형의 왁스입니다. 여기에 레이온 천으로 함께 왁싱을 해볼게요. 다리에 털이 아주 잔잔하게 있습니다. 아주 소량만 떠도 되거든요. 살짝 떠서 털 부위에 쫙쫙 쫙 묻혀줍니다. 그리고 레이온 천을 붙여서 여러 번 막 문질러요. 빡 하고 떼면 털이 뽑혀 나옵니다. 잔털도 제거하기에 좋아요.
자연 유래 성분인 설탕, 레몬, 물로 만든 성분 안전하고 누구나 쉽게 왁싱을 할 수 있는 달달이지슈가왁스입니다. 추천할게요.